언제는 물감 하나로만 색칠하는 수업도 했었어요. 그때 제가 학교를 좀 일찍 갔거든요. 교실에 저밖에 없었는데 형이 물감 고르라길래 그때 제가 크림슨 골랐거든요. 그때도 형은 식탁에 앉아 있었고 저는 그 근처에서.
이렇게?
네?
계속해봐.
아, 어떤 거 골랐어?
어, 저는 어, 크림슨 골랐습니다.
오, 크림슨.
네. 어, 다른 빨간색이랑 다르게 좀 오묘해요. 보라색이랑 섞여서 묵직하고, 네.
고혹적이지.
뭔가 고요하고 우아하고,
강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색이지.
맞아요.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좀 피 같잖아요. 왜요?
너 저번에 풍경화 그릴 때 핏자국 그렸지?
피자국?
응. 도로에 눌러붙은 자국, 고양이 시체 있던 자리 그렸잖아.
아, 제 그림 기억하세요?
관찰력이 좋아. 보통 풍경화 그리면 뻔하거든? 뭐 큼직큼직한 것들, 나무나 벤치, 조회대 대충 그리고 마는데 어, 바닥까지 디테일하게 캐치한 건 너밖에 없었어.
그래요? 근데 애들은 좀 이상하다 그러던데? 좀 징그럽다고.
유치하긴. 그건 징그러운 게 아니라 섬세하게 볼 줄 아는 거야. 아, 근데 기본기 연습은 좀 해야겠더라. 학원 다녀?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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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닌다고?
아, 네네.
아, 아, 좀 아쉽네.
왜요?
어릴 때부터 학원 다니면 그림 다 똑같아지거든.
아, 선생님은 학원 안 다녔나 봐요.
절대. 나는 무조건 프로 화가들 작품 보면서 공부했어.
아, 선생님 같은 분이요?
어, 뭐 내 그림 좋아해?
네. 저 선생님 인스타도 맨날 봐요. 아, 어제 올라온 인터뷰 봤어요. 어, 중학생 때 생각하면서 다음 작품의 영감을 찾는 중이다? 뭐 어떤 거 그리신 게요?
음, 비밀인데. 사실 좀 막혔어.
왜요?
글쎄, 졸업한 지 너무 오래됐나? 좀 어렵네.
선생님도 어려운 게 있어요?
당연하지. 나 사실 특강 나온 것도 어, 학생들 그림 보면서 좀 리프레시 좀 하려고 온 거야. 근데 다들 솔직히 좀 귀엽긴 한데 유치하고 시끄럽고. 너 빼고. 아, 너 같은 애랑 작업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.
작업이요?
음, 뭐 어시 같은 걸로. 내가 기본기도 가르쳐 줄 수 있고. 아, 근데 학원 다닌댔지? 바쁘겠네. 아, 그냥 하면 돼.
아, 아니요, 아니요.
어?
저 안 바빠요. 저 할게요. 해보고 싶어요.
어, 그래? 그럼 내일 내 작업실로 한번 와봐. 아, 딴 애들한테 비밀이다. 괜히 귀찮아지니까.
아, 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편하게 불러.
어떻게요?
형.
아, 그래도 선생님인데.
아, 서운한데.
형.
그렇지. 음,
형, 근데 혹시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
얼마든지.
형, 뱀파이어예요?
어?
형 뱀파이어냐고요?
저는 그런 거 물어본 적 없어요, 형한테.
아, 그래도 이입해서 딱 대답을 해줘야지. 너 이완 잘 안다며? 잘 모르는 것 같은데.
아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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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다시 해요, 다시 해요.
아무래도 이완 오해 풀어주기엔 굉장히 힘들겠다, 야.
아, 근데 이건 아저씨가 이상하게 해서 그래요.
아, 내가 뭘?
나 형한테 그렇게 찐따같이 안 굴었거든요. 아, 그리고 갑자기 따라하라고 하니까 내가 배운가?
야, 그럼 너 어떻게 했는데?
에?
넌 어떤 사람인데?